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희 주신 말씀은 다니엘 8장입니다. 다니엘 8장 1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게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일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오늘 환상은 어제에 이어서 다니엘이 본 두 번째 환상의 이야기입니다. 언제 이 환상을 보았냐면 벨사살 왕 3년 때에 이 환상을 보았다. 8장 1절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두 번째 환상에 대한 해석에 관한 부분인데요. 이 환상, 첫 번째 환상의 네 짐승 환상처럼 이 두 번째 환상 역시 다니엘에게 굉장히 어려웠던 모양이에요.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해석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알고자 힘을 쓰고 있는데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 그 뜻을 해석해 주는 것이죠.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나타나서 그 뜻을 해석해 주는데 이 환상에 대한 특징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해 주는데 특징이 뭐냐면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17절에도 하고 그리고 19절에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꿈은 그냥 이 환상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정한 때 끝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거기에 관한 환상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성도님들, 이 정한 때 환상이라는 말은 저희가 좀 입체적으로 좀 봐야 합니다. 묵시문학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두 가지 시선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는 역사적 사건으로서의 정한 때, 그러니까 이 문맥이 말하는 그 때를 볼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종말의 때로서의 정한 때, 종말에 이런 일이, 이와 비슷한 일들이 이렇게 펼쳐질 것에 대한 메시지인 것을 이 두 가지 입체로, 의미로 제가 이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먼저 역사적인 사건으로서의 정한 때의 의미를 지금 오늘 말씀에서 먼저 한번 저희가 보아야 하는데요. 그것은 제가 지금 반복해서 계속해서 지금 등장하고 있는 이야기지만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의 출현이에요. 20절부터 23절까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볼 테니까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렇죠? 지금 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사실은 이게 묵시문학의 특징입니다.
이 의미들은 어제도 우리 정 목사님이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오늘 본문을 봐도 더 클리어하게 나와 있죠. 숫양은 누구예요? 메대와 바사 왕들이다. 그러죠. 페르시아를 의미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뿔이 크다고 그랬는데 이건 바사, 페르시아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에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의미합니다. 헬라 왕이라 그랬죠. 그리스 제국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왕이니까 당연히 알렉산더 대왕을 얘기하는 거고, 그 뒤에 네 나라는 그 뒤에 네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렇죠? 그래서 숫염소의 두 눈 사이에 큰 뿔은 알렉산더 대왕, 그리고 이후에 난 네 뿔은 네 개로 분화된 그런 왕조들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네 개의 왕조를 뭐 저희가 일일이 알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두 개의 왕조는 우리 교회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구약 중간사에서 그리고 신약의 배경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는 두 왕조가 있죠. 셀레우코스 왕조하고 프톨레미 왕조, 이 두 개가 또 우리의 관심이 됩니다. 근데 손님들 이게 그래서 이 지금 제가 다니엘을 보고 있는데 다니엘을 어렵게 생각하면 또 굉장히 어려운데 또 간단하게 생각하면, 간단하게 생각한다는 말이 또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묵시문학의 특징은 반복적이고 점진적입니다. 저희가 지금 다니엘의 환상을 보지 않습니까? 사실은 동상의 그 환상이나 네 짐승 환상이나 사실 내용은, 다루는 내용은 똑같아요. 동상 환상이 끝나고 그 다음 내용이 또 다음 내용이 네 짐승 환상에서 일어나고 이게 아니라 같은 내용인데 다른 형식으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숫양과 숫염소 환상도 사실은 네 짐승에 속한 꿈이잖아요. 내용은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묵시문학의 특징입니다. 내용은 같은데 이게 꿈꾸는 시간이 다 다르면서 그 내용을 반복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사람끼리 얘기할 때도 어려운 얘기 해주면 할 때는 한 번 더 해주잖아요. 이해했어? 근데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볼게 하면서도 설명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쓰여진 것이 묵시문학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이 묵시문학을 같은 내용인데 반복적으로 그리고 점진적으로 더 깊이 있게 더 자세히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묵시문학의 특징이다. 그래서 결국은 동상의 환상이나 네짐승 환상이나 숫양과 숫염소 환상이나 사실 또 70일의 환상이나 사실은 다 비슷해요. 같은 내용인데 그렇게 다르게 표현한 것뿐입니다. 이게 묵시문학의 특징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다 따로따로 생각하면 어려운데 하나를 반복적으로 설명한다는 개념으로 이해하면 다니엘 역시 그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책은 아니다. 같은 연장선에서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도 사실은 저희가 뭐 일곱 교회 이야기, 그리고 천상 예배, 다음에 일곱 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일곱 대접의 재앙, 그리고 나서 주님의 재림, 그리고 천년왕국 이렇게 펼쳐지는데요. 이것을 그냥 시간선 순서로 쭉 해석해버리면 안 된다고요.
그렇게 해석해버리면 이제 복잡해지는 거예요. 해석 자체가 뒤엉켜버리는 것입니다. 같은 내용인데 일곱인의 내용이나 일곱 나팔의 내용이나 일곱 대접의 내용이나 내용은 똑같아요. 근데 반복적으로 점진적으로 표현한 것뿐이에요. 왜냐하면 역사를 설명해야 되니까 그렇게 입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것이죠. 자, 이런 묵시문학에 대한 이해를 조금 제가 한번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점진적으로 기록된 것이 묵시문학의 특징이다. 다니엘도 그렇고 또 요한계시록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니엘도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동상 환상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네 짐승 환상이 이게 시작됐어요. 그리고 오늘 숫양과 숫염소 영생이 시작됐어요. 내용은 같은데 꿈꾸는 시간이 다 달라요. 근데 같은 내용이에요, 사실은. 다른 내용을 계속 연이어서 시리즈로 꾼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 세 이야기, 이 동상환상, 네 짐승 환상, 그리고 이 오늘 숫양과 숫염소 환상, 또 사실은 또 70일의 환상까지 우리가 다 합해보면 결국 하고 싶었던 메시지 주 내용 중에 하나가 안티오쿠스 4세의 핍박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 네 나라의 마지막에 한 왕이 일어난다고 그러잖아요. 23절에 네 나라 마지막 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의 얼굴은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안티오쿠스 이 마지막 한 왕에 대한 이야기가 26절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환상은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난 한 역사적 한 왕에 대한 예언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 과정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래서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 안티오코스 4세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 성경은 굉장히 주목합니다. 묵시문학은. 왜냐하면 이 사람이 참 고약한 사람이거든요. 교회사에서 적그리스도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모델을 묵상하면 종말의 시대의 상황을 우리가 조금 짐작해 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료가 되는 것이죠. 에피파네스, 우리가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고 그러는데 사실 에피파네스라는 말은 이 안티오코스 4세가 스스로에게 지어준 이름이에요. 이 에피파네스라는 말이 신의 현현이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교만한 이야기죠. 신의 현현이라는 뜻으로 스스로에게 그 이름을 지어주고 자신의 형상을 동전에 새겨서 그 뒷면에 이 신의 현현이라는 말을 새겨 놓았다고 합니다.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처음에는 왕의 자격이 없어, 큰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왕의 자격이 없었는데 동생 조카의 왕위를 찬탈하죠. 이렇게 암살을 통해서 왕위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 사람에 대해서 작은 뿔로 표현을 해요. 시작은 굉장히 작았어요. 그런데 탁월한 정치술로, 외교술로 그 세력을 급격하게 넓혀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23절에도 그 얼굴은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다 그랬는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7장에서도 8장에서도 그래서 표현하기를 작은 뿔이 점점 커진다라고 말씀해요. 그죠? 8장 9절 한번 보면 그중 한 뿔에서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 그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점점 커져요. 세력이 커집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작은 뿔에서 출발해서 그 세력이 커지는 이 안티오쿠스 4세에 대해서 성경이 예언하기를 뭐라고 묘사를 했냐면 재밌는 묘사예요. 이 뿔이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24절이죠. 24절에 보시면 이 뿔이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그렇게 증언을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자기의 힘으로 그렇게 커지는 것이 아니면 도대체 누구의 힘인가? 성도님들, 제가 아니에요. 우리 성경학자들이 연구해 놓은 자료에 보면 이 다니엘 이 환상은, 이 숫양과 숫염소 환상은, 또 짐승 환상은 요한계시록 13장과 17장과 연관되어 있다, 그렇게 보거든요. 13장, 계시록 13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2절 한번 보시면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래요. 그래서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에 대한 묘사인데 계시록에 이 짐승의 특징이 뭐냐면 용이 자기의 힘을 이 짐승에게 준 거다, 그렇게 묘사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학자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본문에서도 이 에피파네스가 자기 힘으로 세력을 넓힌 것이 아니다. 그럼 어떻게 넓혔겠어요? 이 용은 계시록에서는 사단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사단의 힘을 받아서 그렇게 자기 세력을 급격하게 늘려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고요. 계시록 13장 3절에 보면 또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그래요. 이 짐승에게 한 가지 현상이 일어나는데 사단에게 힘을 받아서 죽은 것 같다가 살아나요. 여러분 성경을 잘 봐야 돼요. 죽었다가 살아난 게 아니라 죽은 것 같다가 살아나요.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누구를 흉내내는 거예요? 예수님을 흉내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흉내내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죠. 진짜 죽었다가 살아날 수는 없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리고 그분의 뜻 안에서 계시된 자 외에는 안 되죠. 뭐 나사로도 죽었다가 살아난 적이 있지만.
그래서 사단은 절대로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 흉내만 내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속아요. 그래서 이 짐승을 보면서 와, 이 사람이 메시아구나, 이 사람이 예수구나 하고 따르게 될 것이다. 이제 그 이야기를 계시록에서 했지요. 오늘 본문하고 너무나 비슷한 거예요. 오늘 본문 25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자기 힘으로 세력을 형성하지 않고 누군가의 힘으로 세력을 형성한 이 사람이 25절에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이렇게 스스로를 굉장히 부풀리고 키운단 말입니다. 전능자처럼 행동을 해요. 이 에피파네스, 이 안티오쿠스 4세가 그렇게 행동을 하면 신의 현현이라고 스스로를 부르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묘사들이 그렇게 매칭이 됩니다. 안티오쿠스 4세가 교회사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세력을 확장시키면서 주전 170년부터 주전 163년까지, 그러니까 거의 7년 동안을 이제 이스라엘을 말할 수 없이 괴롭히게 됩니다. 우리 어제 말씀에 뭐라고 그러죠? 이 마지막 세대에 이 움직일 그런 거에 대해서 그 주야가 2300주야다 그래요. 14절에. 그렇죠? 2300주야, 뭐 정확히 막 숫자적으로 따지는 않겠지만 이 2300주야를 그냥 approximately 해석해 보면 7년, 6년 좀 넘는, 7년 밑에 6년 넘는 그런 기간이거든요. 근데 이 기간이 공교롭게도 안티오쿠스 4세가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연수하고 똑같아요. 주전 170년부터 한 제사장을 죽이기 시작하면서부터 그가 죽기까지 163년까지 7년 동안 이스라엘을 엄청난 핍박을 가합니다. 율법을 가지고만 있어도 죽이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당연히 죽이고, 성전 제사 당연히 없애버리고, 거기에 제우스 신상을 세워놓고 돼지피를 뿌리고, 이렇게 엄청난 이 핍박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안티오쿠스 4세입니다. 이때 목숨을 걸고 일어났던 운동이 바로 그 유명한 마카비 운동이에요. 마카비 혁명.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이렇게 적그리스도로 등장을 하는데요. 성도님들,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물이 되었을까? 그 발단은 의외로 엉뚱한 곳에서 시작을 해요. 제가 한번 그 신구약 중간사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주전 168년경에 이집트, 프톨레미 왕조를 점령하기 위해서 이 군사를 일으켜서 가다가 전쟁을 하러 가는데, 이 겁을 잔뜩 먹은 이집트 왕조, 프톨레미 왕조가 로마 원로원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막대한 돈을 주고 그게 도움을 요청해요. 로마 원로원에서는 그 요청을 받아들이고 이제 한 대사를 파송하게 돼요. 그 이름이 가이우스 라에나스라고 하는 대사인데요. 이 가이우스 라에나스라고 하는 대사를 이 안티오쿠스 군대 진영에 파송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라에나스라는 대사가 호위병 몇 명 데리고 그냥 가요. 뭐 의리복적하게 간 게 아니라 호위병 몇 명 데리고 그냥 단촐하게 이 안티오쿠스 진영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안티오쿠스를 만나서 철군할 것을, 군대를 돌릴 것을 로마의 이름으로 요청을 합니다. 근데 이 요청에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고 대답을 해요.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고. 왜냐하면 시간을 벌 계획이었어요. 근데 그것을 알아챈 이 라이네스가 이렇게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 안티오쿠스 4세의 주변에 원을 쫙 그려요. 원을 쫙 그리고 하는 말이 이 원을 빠져나가기 전에 결정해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결정해라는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들은 안티오쿠스는 결국은 그날 짐을 싸서 철군을 하게 됩니다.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죠. 여러분, 안티오쿠스 4세가 그 라이네스 그 사람 호위병 몇 명 데리고 온 그 사람 죽이려고 그러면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죽였겠죠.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뒤에는 로마라는 거대한 왕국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안티오쿠스 4세는 그의 아버지가 전쟁에 실패해서 로마의 인질로 15년을 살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로마가 얼마나 강대한 나라인가를 피부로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라이네스가 그냥 혼자 뚜벅뚜벅 걸어와가지고 그냥 했을 때도 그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바로 이러한 상황을 두고 우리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다, 그리스도의 대사란 말을 표현했는데 이것이 바로 이 사건을 배경으로 두고 한 말이라고 우리 학자들은 그렇게 해석을 하죠. 고린도후서 5장 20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화목하라. 안티오쿠스 4세는 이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을 흘긴다고 이 안티오쿠스 4세가 그 울분을, 그 이집트를 점령하고 싶었던 야망이 꺾여지는 그 울분을 어디에다가 풀어버리냐면 오는 길에 이스라엘에게 풀어버린 거예요. 그것도 너무 잔인하게.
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엉뚱하게 성전 제사를 압박하고 스스로를 신이라고 부르면서 그렇게 했죠. 25절 말씀에 이제 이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또 다니엘의 환상에서 천사가 해석해 주는데 뭐라고 해석하냐면 25절 끝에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그래요. 사람의 손으로 의해서 깨지지 않고 하나님에 의해서 그가 깨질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죠. 실제로 안티오쿠스 4세는 주전 163년경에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마카비 혁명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다가 결국은 자기 화병에, 점령하고 싶은 땅을 점령하지 못한 그 화병에 스스로 이렇게 보대끼다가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역사가들은 제가 자료를 보니까 이렇게 평가하더라고요. 그의 그런 죽음을 신의 현현이라고 교만했던 그를 하나님께서 정신병자로 일생을 마치게 하셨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에피파네스 안티오코스 4세에 대한 기록이 오늘 다니엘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역사적 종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과거에 일어난 얘기 때문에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읽는 것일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종말론, 이 다니엘의 묵시문학은 역사적 종말의 관점과 동시에 진짜 종말에 관한 종말의 시대를 보여주는 그림으로 이 묵상을, 환상을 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종말론적 관점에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후에 2000년 동안 교회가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이 일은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방해하는 일들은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다. 바로 그 이야기예요. 에피파네스가 한 일이 바로 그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갈수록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이게 참 그렇게 녹록치 않은 시대가 될 것이라고 하는 밑그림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동시에 성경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교회가 2000년 동안 그런 일을 지금 당하고 있고 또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 일을 계속해서 우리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당하겠지만 그러나 겁먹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에피파네스의 마지막 종말을 25절에 기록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끊으시리라. 그래서 여러분, 계시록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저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 주님이 그 방해보다 훨씬 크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더 크기 때문에. 아까 라이네스 대사가 혼자 그렇게 적진에 들어갔지만 안티오쿠스가 어떻게 하질 못해요. 왜요? 로마가 뒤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히 그와 같은 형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힘들고 고되고 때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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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밖에 안 나오는 그런 순간을 지나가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저와 여러분 뒤에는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두렵고 힘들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그 믿음으로 겁먹지 말고 그냥 감당해라. 이것이 우리 다니엘의 메시지고 또 오늘 또 이 환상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성도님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또 힘내십시오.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딛기 힘든 시간들이지만 반드시 우리는 이기고 이것을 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의 대사로 서게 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대사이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음을 오늘 또 저희로 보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힘겨운 삶이지만 마음에 부담이 있고 고통이 있는 시간들이지만 주님, 한 걸음씩 우리 주님의 도우심으로 감당해 가도록 은혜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또 힘들지만 마음의 용기를 잃지 않고, 고되지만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능력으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